리월의 유일한 락커이자 신염 등으로 불리는 구라구라꽃은 10월 16일 리월에서 태어났다. 신염은 평소 상남자 같은 시원시원한 성격과는 다르게 개구리를 매우 무서워한다고 한다. 평소 신염의 모습과는 정반대이기 때문에 유저들 사이에서는 은근 귀엽다는 평가가 있는데 그나마 신염이 여성스럽다는 부분을 표현하는 처음이자 마지막인 부분이 아닌가 싶다. 신염은 게임 안에서나 밖에서나 어디로든 유구한 비인기 캐릭터 top tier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한다. 게임 내에서는 NPC들이 신염을 부담스러워한다고 하며 유저들 사이에서는 팬 아트 개수가 거의 항상 독보적으로 꼴찌를 기록하고 있다고 한다. 문제는 사상 남캐들에게도 밀리고 있다고. 신염은 원래 리월에서 듣보잡이었다고 한다. 신염의 로큰롤은 폰타인의 음악이다 보니 리월 사람들에게는 이질적이고 소리가 매우 큰 음악이라 호불호가 심하게 갈려 별로 좋은 반응을 얻지 못했는데 해등절인 선율이 흐르는 밤 이후에 평가가 떡상해 공연 의뢰가 미친듯이 몰려온다고 한다. 신염은 개씹 똥망캐라고 한다. 이건 뭐 딜러로 사용하려면 물리로 키워야 하는데 얼음이나 번개 원소도 아니고 불원소라 사실상 스킬은 거의 쓰지도 못하고 이걸 또 쉴드캐로 쓰기엔 쉴드가 개복치만도 못해 그냥 터져버리기 때문에 만약에 뽑다가 나오면 욕받고 시작하면 될 것 같다.
무지갯빛 투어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호두가 준비한 공연을 마음껏 즐겨주세요. 불타는 복숭아 가지!
불타는 복숭아 가지!
나는야 우주 유일의 신비, 세계 제일 목소리, 세상이 몰라줘도 마음엔 우주를 품고 있지.
Yo, 내가 누구? 왕생당의 당주, 두려움 따윈 없어. I say ho, you say do, yeah! 세상의 이치, 내 소나기의 경치, 이건 마치 승리를 위한 잔치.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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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